안 나오네.
나왔는데.
나올 수 있는데 나올.
요새 안 달려드네. 저번에 내가 막 달려들었는데. 가네, 그냥.
좀 가라.
화이트 리트리버, 블랙 리트리버. 바둑돌 같다.
짜증나.
뭐라고? 김기현에 공격했다, 나무로. 파파야 어딨노?
뭐야? 응?
아무것도 없는데? 파파야 다 죽었다.
뭐야?
땅에 다 처박혀가지고 썩었다. 거름이 됐다.
남는 거 엄마 다 뽑아갔나?
이거 몽둥이로 쓰면 되겠다.
그때 비 많이 왔을 때 떨어졌지.
아깝다. 잘 컸는데 죽어붙네.
배 꼭 비나 만들려고 하는데.
사먹자.
바나나 많네. 우와, 저거 봐.
뭔데?
바나나. 아직 안 익었어.
와, 진짜 맛없게 생겼다.
더 커야지. 여기 바나나 꽃 있는데 잘라서 요리하셨나 봐.
와, 시원하다. 그늘에 오니까.
바나나 나무가 진짜 시원한 나무다. 물 느낌이 많다. 잎도 완전 그늘 많이 생기고.
와, 몽둥이인데 거의.
이거 요리해 먹으면 맛 없을 거야.
왜? 큰데? 맛있겠는데?
완전 익었어.
뭐고? 익었어. 아, 여기가 오리장입니다.
잘 쉬고 있다. 괴롭.
김리 어머니께서 취미로 키우는. 좀 개수가 줄어든 것 같다, 오리들의. 그것도 있잖아, 미국 닭.
자나 보다.
자나. 지금 자는 시간이야. 신기하다. 이거 다 어떻게 만들었지?
검은 피부.
오골개다. 그건 피부 오골개 아닌가? 닭 안 보인다. 다 숨었다. 우리가 와서.
봐봐, 우리 나무 다 죽었어요.
안 보인다. 오, 저기 소 앉아있다. 저 소가 우리 나무 다 먹었다. 나쁜 새끼 저거. 나무 보이지도 않네.
녹삼이랑 우유 과일만 남았어.
그래, 두 나무는 살아서 다행이다. 처음부터 앞에 심을걸. 뒤에 심지 말고. 소가 다 처먹었다, 우리 나무.
이쪽 물 찬다고 그래서
소 새끼 저 앉아있다. 가서 꿀밤 때리고 싶다.
저기 새로운 집 짓는다.
집 맞나? 창문이 없노, 집에.
집이다.
어떻게 하는데?
앞에 창문 있다. 이란 거 아니야?
한호 이제 좀 찍으려고 했는데 되게 이거 분위기 파악 못하네. Sit 하려고 했는데 아까 안 왔더만 지금 앉아있다.
그래, 아빠 발음 못 알아들었나 보다.
일어서라고 해야겠다. Stand up, stand up, stand up. 오, 일로나, 일로나, 일로나. 없네. 아까 따라오던데. 구글 온다, 온다. 구글 왔다. Sit, sit, sit. 우와, 김야이 봐봐. 대박 앉았다. 이거 봐봐.
간지러워서 그냥 앉았다.
네. <laughs> 아닌데 왜 하면 다시 매일매일 sit. 오, 봐봐. 앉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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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았다.
이 타이밍이 맞아.
<laughs> 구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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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t, sit. 오, 씨, 대박.
애매해. 나 부른 거 맞아. 꾹꾹꾹꿀 꾹꿀.
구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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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다리 봐.
Good boy. 김야, 박카스 마실래? 나 박카스 아까 샀는데.
아니요, 나 안 마셔요.
왜? 이거 먹으면은 피로가 풀린다고. 니 요즘 피곤하잖아.
아니야, 물 많이 마셨어요.
여러분, 캄보디아에 박카스가 팝니다. 이게 엄청 인기가 많대요. 설탕이 들어있는 거랑 무설탕인가 하여튼 뭐 그렇게 판대요. 맞지? 이거 무설탕이지?
없다고 하는데.
근데 그 박카 어스꺼 달라면 이거 주던데. 근데 달더라. 설탕이 없다고 하는데. 너무 좋아 나 박카스. 그 한국에 박카스 막 밥도 말아 먹고 묵도 만들어 먹는 할아버지 있거든. 그 할아버지 엄청 오래 살았디. 그게 다 박카스 때문이다. 그래서 박카스 하루 하나씩 마셔야 된다.
이거 할아버지고 오빠는 달라.
힘이 불끈불끈 난다. 니도 하나 마셔 빨리. 자, 내가 널 위해서 샀잖아.
아니야.
그래? 아싸, 내가 마셔야지. 캄보디아 말로 안 적어놨네. 다 영어로 적어놨네. 아, 그럼 이게 캄보디아에만 수출되는 게 아니라 다른 나라에도 수출되나 보다. 근데 한국에 있을 때 이런 무설탕 박카스는 못 봤거든. 설탕 들어있을 것 같은데 그냥 설탕이 좀 적게 들은 것 같은데. 마실래? 피곤할 땐 박카스. 광고 들어왔으면 좋겠다.
한국어.
어?
한국어.
광고 들어오면 좋겠다. 여러분, 여기는 사마귀 시장이라는 곳입니다. 과일이나 뭐 야채 도매로 많이 팔아요. 저희는 파파야를 사러 왔습니다. 파파야 도매 가격이 궁금하다. 도매로 안 파나 파파야는?
여기 조금 있네. 근데 너무 많이 익었다, 맞지?
이거 맛있는가요?
작다. 와, 무지개 봐봐.
와, 무지개 이쁘다. 보통 다른 시장 상인들이 여기서 도매로 사가지고 많이 팔아요. 그런데 한 봉다리씩 파는가요? 파파야는 한 봉다리씩 안 파네.
그렇지.
이거 파파야가 옥수수가.
아니다. 파파야 자체가 쉽게 상할 수 있어가지고 거기 한 통투 한 통투 넣을 수 없어요. 근데 많이 사면은 도매 가격으로 계산해 주지.
우와, 톤베이.
លក់មិនបង 1គីឡូ3000
왜 이렇게 싸?
용과랑 똑같네.
우와, 싸다.
비슷하네. 좀 길고 작네. 어떤 파파야는 완전 동그란 것도 있어. 밑에 크고 위에 작은 것도 있잖아. 다양한 사이즈, 다양한 모양, 다양한 색깔, 살의 색깔, 그리고 다양한 맛, 다양한 식감 있잖아.
콜럼버스가 아메리카 대륙에 처음 가서 파파야를 먹었는데 천상의 맛이라고 표현했대. 그 정도로 달달하고 맛있대. 내가 봤다, 어제 위키 사전에서.
몇 킬로 사요?
몰라?
10킬로?
10kg?
10킬로 한 10,000원 정도.
만원? 그럼 사자.
10គីឡូយកចុះហើយបង អត់28មក 와우.
파파야 진짜 크다, 맞지? 야, 여기 사마귀가 확실히 싸다. 과일 살려면은 시엠립에서 사마귀 시장 오셔야 돼요.
이거 크네. 한번 가져왔어.
아, 나 머리또 빠엠.
I'm. តាមខ្ញុំដឹងរើខាងណាតន់ដូចគ្នាណៃមើលបាត់គ្នាតា
야, 이거 어머니도 좀 갖다 드리고 하면 되겠네. 됐나? 10kg가.
아직이야.
아직이야. 뭐 진짜 많다.
너무 많아가지고 뭘 골라야 될지 모르겠어.
이게 만원치라고?
됐네. 이래서 하면 되겠네. 10kg하고 한 100g, 아닌데, 500g.
10គីឡូ2ខាំទៀតអី ទេយកគ្រប់10ហើយបង វ៉ាវ
지란나. 와, 충훈. 와, 진짜 무겁다.
28,000.
와, 지난,
더 살까?
어? 더 산다고?
어.
겁나 무겁다. 사고 싶으면. 파야 먹다가 밥 파야 되겠다. 잘 샀다.
42,200.
나 지갑 없는데? 집에 놔두고 왔다.
많이 ABA 많아.
에!
아니, 지갑 없어?
케찹 있다, 가방에.
저래 멍 파이게.
환전소 이런 데는 돈 어떻게 벌어?
환율로 높다가 내리다가 약간 물건처럼 달러는 싸질 때 싸놓고 비쌀 때 팔아. 이해해?
아니.
돈으로 장사하잖아. 돈 물건이잖아.
사고 팔고 하는 거네.
돈이 그 프로덕트잖아. 그분들이 돈 바꿀 때 은행은 조금 더 높지.
단골 고객이라 그런가?
도매 가격, 도매 환율.
와, 이 아줌마도 엄청 많이 사가네. 아줌마 아닌가? 누난가?
많이 사가서 또 파시나 보네.
아, 장사. 야, 아줌마 진짜 많이 산다. 두 봉다리 산다. 그냥 한 봉다리네. 봉투 뜯어질 것 같아.
맞아, 조심해야 돼. 떨어지면 원긴가?
두 개 빼니까 좀 많이 빠지네, 생각보다. 야, 크다, 두 개 더. 왜?
떨어질까 봐.
안 떨어지네. 잘 올려놨다.
잘
ទិញមកច្រើនណាស់
똥 냐만 또한 하오 왜 1គីឡូ 2800 ប៉ាខ្ញុំទិញឲ្យមក1គីឡូ 2500 ទិញណា
ថោកម៉េចគេលក់ព្រាតហ្នឹងគីឡូ2500បើថ្ងៃមុនចាយទិញពីរផ្លែប៉ុណ្ណឹងអស់15000 ដូចជា1គីឡូ8000
1គីឡូបាន វាមានតាមប្រភេទវាដែរប៉ាទិញហ្នឹងប៉ុណ្ណាប៉ាទិញប៉ុណ្ណឹងឯង
អត់ទេឃើញចិត្តស៊ីថ្ងៃមុនដូចទូចជាងនេះបន្តិច
ទៅហើយ
여기도 싸네?
정부 사시는 거는 더 작고 가족 집에 따와서 파는 것.
아, 야, 호박 같다. 호박 진짜 잘 샀다. 이거 우리 냉장고에 다 들어가나?
호박 파파야, 파파야 호박.
아?
그 아줌마 생각나네.
호박 고구마 아줌마.
그래 호박 호박 호박.
<laughs> 진짜 크다. 미쳤다, 이거.
더 큰 거 있을걸?
와, 와, 맛있겠다.
이것도 봐, 이거 더 크지?
하나 먹자, 야. 너무 맛있노. 대파알 같다.
주인님한테 하나 갖다 드리자. 뭘 드릴까, 이거?
좋은 거 드려.
큰 거, 이거?
다 좋다, 근데. 그래, 그걸 드려. 이게 좋나? 아닌가? 다 좋은데? 뭐가 좋노?
다 좋다.
뭔데? 왜 나 주는데?
집주인님 아줌마한테 갖다 드려요.
네가 줘. 니 말 잘하잖아, 캄보디아.
아니야, 오빠 갖다 드려.
캄보디아 사람은 캄보디아 말 잘해요. 까도 하면 되지.
너 아니라. 내 민, 뇸 준 라홍.
니 왜 안 되는데? 부끄럽나?
아니요, 그냥 오빠 드리는 게 더 이뻐 보여.
그러면 말도 안 되는 소리 없는데.
진짠데?
김리가 이런 거 잘 못해요.
계시나? 문이 안 열린다.
우리는 나중에 저녁.
누군가한테 이렇게 선물 줄 때 항상 떨린다. 왜 그렇지? 김민 나보다 심하다. 어쩌라, 다른 사람한테는 말 걸 때 오빠가 해. 그런.
와, 시원하네. 이렇게 햇빛이 너무 쨍쨍해서 너무 힘들었어.
하시밀죠.
진짜 얼굴 좀 씻어야겠다. 너무 아니다, 오버했다.
광합성 제대로 했다 오늘. 때리면 봐봐. 소리 좋다. 아니지, 이렇게 때려야지.
에? 멍든다.
아니다, 파파야 시원하다고 했다 방금 나한테. 우와, 니 껍데기 까는 칼 언제 샀는데?
우와. 딴지 좀 됐는데?
어, 처음 본다.
밀 수도 있고 당길 수도 있어.
딱딱하게 생겼다. 물렁해야 맛있는데.
먼 길에 오니까 너무 물렁하면 안 돼. 그래서 이렇게 싸와서 좀 넣어야지.
아, 그것도 그렇게.
좀 넣어서 더.
좀 더 익을 때 먹는 거네.
응.
김리 어릴 때 파파야는 비싼 과일이었나?
싸.
아, 싸 이거.
응, 그 집마다 또 막 입고 그래.
약간 망고 느낌인가? 캄보디아에 망고 넘쳐난다 이거.
와, 너무 크네. 한참 까야 되네.
그래, 껍질 언제 다 까노?
빨리 다 깠어요.
껍질 까다가 파파야 다 익어보겠다.
와우.
우와, 색깔 봐봐. 미쳤다. 파파야도 씨 있나?
씨 있지.
내가 먹을 때는 씨 없던데 파파야.
파파야마다 다른데 어떤 파파야는 속에 다 씨 차여 있고 어떤 파파야는 밑에 판만 씨앗 있고 어떤 파파야는 씨앗 많이 없고 그래.
아, 맞네. 씨가 많네. 우와, 무슨 알같이 생겼다.
이거 봐봐. 동그랗지? 근데 우리 엄마 농장의 파파야는 별 같았지. 종류가 달라.
아, 예.
<laughs> 그리고 좀 너무 길지 않는데 좀 약간 좀 길지.
종족이 다르네.
평평하고 모양이. 근데 엄마의 농장 파파야는 밑에 크고 위에 작아.
뭐가 더 맛있노?
다 맛있지. 약간 뭐라 해야 되지? 귤도 다양한 귤 있다니까. 뭐 다 맛있지.
아, 내가 먹는 파파야는 김리가 다 씨 빼고 주는구나. 그래서 내가 먹는 파파야는 씨가 없구나.
오빠 말하는 게 다른 파파야 말하는 줄 알았다.
나 파파야 씨 지금 태어나서 처음 본다. 나는 원래 파파야가 씨가 없는 과일인 줄 알았다.
보통 이렇게 길게 썰어서 하나씩 안 먹어.
먹어? 그래, 내가 먹는 파파야 모양은 항상 이랬다.
내가 잘라줬잖아. <laughs>
그렇네, 생각해보니까. 고맙습니다.
또 수박처럼 먹는 것도 맛있다.
아니야. 그렇게 먹으면은 불편해.
약간 빨아 먹는 거 맛있다. 그 맛이잖아.
아니야, 번거로워. 편하게 먹어야 돼, 음식은. 맛있나? 천상의 맛이래, 콜럼버스가.
다 다래. 근데 더 시원하면 더 맛있겠다.
우와, 맛있다. 막 달진 않는데 미지근한 단맛인데 맛있다. 뭐 딱 적절한 단맛.
더 익으면 더 맛있다. 약간.
식감은 약간 딱딱하면서 부드럽다. 밖은 좀 딱딱한데 안은 부드러운 느낌. 진짜 달다. 근데 천상의 맛까지는 모르겠다. 근데
이거보다 훨씬 더 맛있는 거 많이 먹어봤지.
아, 그래? 맛 없는 거야.
그냥
아, 그럼 콜럼버스는 얼마나 맛있는 파파야를 먹은 거야? 맛있다. 계속 들어갔대. 밥 먹어야 된다.
이거 밖에 놔둬야겠다.
왜? 익게?
어, 더 잘 익어.
이것도 다 먹을 거야? 배부른데?
응, 배불러.
물이 많아.
응.
금방 배불러. 아, 진짜 달고 부드럽다. 여러분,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안녕. 이쁘네.
이거 봐. 자연이 진짜 신기하다. 너무 이쁜 것도 많이 만들었다.